어, 이 평창 대관령 음악제에 와서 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지만 이 십오 회 평창 대관령 음악제의 어, 하이라이트이자 중요한 정신을 표현하는 오케스트라가 바로 페스티벌 오케스트라입니다. 그래서 손열음 예술감독이 이 세계 각국의 명문 오케스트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연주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오케스트라를 꾸렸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번에 그 관악기, 특히 목관악기를 중심으로 해서 수석 연주자분들을 오늘 모셔서 이제 연주를 들어보고 클래식 음악의 본토의 고장에서 오케스트라 플레이어로 살아간다는 것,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보고 연주도 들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한번 모셔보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성현 씨와 조인혁 씨 그리고 피아니스트 손열음 예술감독을 모셔보겠습니다. 그래도 목소리를 한 번씩 <laughs> 들어보는 차원에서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손열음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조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인혁입니다.
네, 우선 이 오케스트라의 그 아이디어를 내시고 또 연주자들을 구성해서 음, 모신, 모집한 네, 손열음 예술감독께 약간 이 오케스트라의 취지와 그리고 조성현, 조인혁 씨를 또 섭외하게 되신 동기 같은 것들을 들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어 뭐랄까 한국에 너무 솔리스트 분들이 훌륭하신 분들은 많은데 오케스트라는 정말 손에 꼽게 이렇게 세계적인 오케스트라가 드물잖아요. 그 몇 년 사이에 이렇게 어 세계적인 오케스트라에서 활약하시게 되는 한국 연주자들이 많이 생겨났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페스티벌 오케스트라처럼 하면은 정말 너무 훌륭한 연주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했는데 이 두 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인혁 오빠는 저랑 대학교 동기 예종에서 같이 학교를 다녔고 그래서 맨날 제가 반주를 했었던 사람이었고 성현 씨도 저랑 하노버에서 같이 공부를 했어서 저희 셋은 아주 친한 사이였어가지고 맨 처음에 오케스트라 아이디어를 이렇게 구체화할 때 이 두 분이 이제 사실 같이 저랑 시작을 했습니다.
아, 네. 어, 그러니까 손열음 감독이 학교, 대학교를 조금 일찍 가서, 그쵸?
네.
그래서 같이 이제 학교를 다니게 되셨었죠.
<laughs>
한국예술종합학교를.
네, 맞습니다.
네, 어떤 곡에 좀 반주를 부탁했었나요? <laughs>
어, 저희가 또 했었던 게 뿔랑 소나타 같은 것들도 했었고요.
풀랑 소나타도 했었고
네.
되게 많이 했는데 기억이 <laughs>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이 해서 거의 기계처럼 <laughs> 계속 계속.
뭘 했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네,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게 조성현 씨는 이 오케스트라의 아이디어를 듣고 혹은 여기 이제 대관령에 칠월 말에 모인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떠오르셨는지, 어떤 그림이 떠오르셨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어, 일단 그 한국에서 제일 큰 페스티벌이기도 한 대관령 음악제 오케스트라를 이제 한다는 얘기를 듣고, 네, 진짜 어제 연주 끝날 때까지 너무 긴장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저도 일단 이 오케스트라 진짜 하는 건지 끝까지, 그러니까 정말 마지막까지 되게 긴장이 됐었는데, 일단 근데 워낙 너무나도 잘하시는 분들과 호흡하면서 되게 재밌는 연주 해서 기분은 좋습니다.
진짜. 네. 그런데 전혀 긴장하는 거는 제가 못 느꼈는데요.
사실 지금이 더 긴장이 되는데 <laughs> 말을 잘 못하겠는데 그래서 <laughs> 어
정말. 뭐
예, 일단 저도 이렇게 여러 악단에서 모이신 모인 연주자분들과 이제 호흡하면서 진짜 많이 배우고 정말 재밌는 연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게 약간 꿈이 현실이 된 느낌이.
사실 긴장한 이유가 있는 게 굉장히 많은 멤버를 여기서 구해오셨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책임이 있으니까 <laughs> 잘 소리 안 나오면 이제
그 저는 뒤에서 봤지만, 아, 객석에서 봤지만 그 공연을요, 굉장히 정말 음악적인 완성도가 저는 굉장히 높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 그 소리의 측면에서 정말 밀도 높은 소리들을 들려줬고, 그래서 무대 뒤에서 우셨다는 소문이 들려왔어요.
여기서 객석에서 울었어요.
아, 그래요?
이걸 우리가 진짜 했다니 이런 생각이 들고 너무 잘하셔가지고 지금도 또 <laughs> 울컥.
네, 또 눈물이 나려고 하시네요. 네. 그 조인혁 씨께서는 오페라 오케스트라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그때 요번 평창 무대의 감격을 좀 비교해서 설명해 주신다면 어떠셨어요?
처음에 여름이가 저한테 연락을 했을 때 어, 아마 그때 제가 오후 공연을 마치고 이제 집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속옷을 입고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서
아, 화상 통화는 아니었기를 바랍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네.
네, 페이스북 메신저를 서로 이렇게 주고받았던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가 그 공연이 끝난 상태라서 굉장히 피곤했었는데 얘기를 듣자마자 벌떡 일어났어요. 너무 너무 좋아서 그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고맙고, 그다음에 이렇게 여러 멤버들의 이름을 호명하는 순간 저도 모르게 막 벅차오르는 그런 감정들이 막 있었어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는 다른 나라에서 왔고 그리고 다른 음정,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이렇게 연주를 하던 사람들이 모였으니 아무래도 아, 힘들지 않을까, 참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한 시간 정도 지났나요? 그때부터 정말로 믿기지가 않는 그 음색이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저도 모르게 내가 이때까지 연주해본 영-, 오케스트라 중에서 가장 좋았던 오케스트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아. 네.
제가 딱 하고 싶었던 말이었어요.
아, 네.
<laughs>
그렇군요.
그 정도로 저는 이렇게 전율이 올랐었어요.
다들 사실 이렇게 좋은 오케스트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왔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소리가 나왔다라는 것도 물론 상식적인 추론이지만 저는 이런 마음들이 굉장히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고, 네, 조인혁 선생님 한국 비자를 좀 연장해드려야 돼요 <laughs> 생각이.
저는 한국 국적입니다.
아, 맞죠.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미국 부자를 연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믿기지 않는 순간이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손열음 예술감독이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이 번, 피아노 협주곡 이 번 이 악장을 연주할 때 피아노가 먼저 이제 화음을 펼쳐서 연주하고 그런 플룻이 들어오고 또 이제 합세하시잖아요. 한번 제가 청해보고 싶은 마음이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죠?
근데 어디까지 불, 어디까지 불어야 되지?
그니까요.
세리단 음표가 나오기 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도도도 아.
네, 거기까지. 네, 한번 네, 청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거기가 아니고 딴 데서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따라라라리라라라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때의 감동을 한번 다시 느껴보고 싶었고 제가 공연을 보면서도 어, 사실 이렇게 연주 잘하시는 분들의 특권인 것 같아요. 이런 순간의 기쁨을 무대 위에서 느낄 수 있는 거. 이렇게 연주할 때 이 곡은 뭐 수많은 오케스트라와 함께 해보셨을 텐데 그렇게 대학 시절부터 잘 음악적으로 또 통했던 동료인 조인혁 씨께서 나올 때 어떤 생각을 하면서 연주하세요? 막 어, 정말 잘한다. 역시 인혁 오빠야 이런 건가요? <laughs>
네, 그건 정말 당연하고 사실 이게 이천삼 년? 저희 이 학년 때 막 이럴 때 오빠가 이제 자기는 나중에 세계적인 오케스트라 들어갈 거래요. 그래서 아 진짜? 그래서 그럼 너 피아노 협주곡 중에 클라솔로 제일 유명한 곡 뭐야? 그래서 내가 <laughs> 라흐마니노프 이 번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했더니 아 그래, 그럼 나중에 같이 하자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이루게 되다니. <laughs>
네. 그리고 한 가지 저 또 궁금한 게 공연 보면서 궁금했던 게요. 이런 또 오케스트라 플레이어로서 협연하는 피아니스트들도 많이 봤을 텐데 열음 씨와 같이 했을 때 어떤 특징 때문에 굉장히 좋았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혹시 그런
어, 일단 열음이랑 연주할 때는 어, 가장 특별한 게 뭐냐면 연주를 할 때 피아니스트가 어, 솔로라는 사람의 눈을 봐요. 거기서 음악적인 교감이 이루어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런 피아니스트는 사실은 처음 봤죠. 저도. 네, 네, 그런 게 참
네. 단어 네.
아니 사실 저는 협연할 때도 좀 어떤 피아니스트, 그러니까 협연하면은 스타일이 좀 다른데 저는 협연은 되게 앙상블처럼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거는 사실 제가 완전히 반주이기 때문에 그냥 맞춰, 맞춰서 가장 노래하기 쉽게 만드는 게 사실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저렇게 말해주는 피아니스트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저희가 이 두 분을 뒷순서에 한번 다 같이 또 모셔서 더 많은 이야기를 또 손열음 예술감독하고도 나눠볼 겁니다. 이제 저희가 또 준비하고 계시는 다른 연주자분들을 모셔서 음악을 들어보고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피아니스트는 궁금하시죠? 네. <laughs> 역시나 손열음 씨께서 <laughs> 또 맡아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